효녀심청. 어느 마을에 심봉사라고 하는 앞을 못 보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심봉사의 집에 아기가 태어났어요. 우리 아기를 정이라고 부릅시다. 심봉사는 딸을 얻어 기뻤지만 며칠 후 아내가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심봉사는 어린 심청을 안고 다니면서 이웃 아주머니들에게 젖을 얻어먹였어요. 어린 것이 불쌍하기도 하지. 마을 사람들은 심청을 가엾게 여겼어요. 심봉사의 정성으로 심청은 무럭무럭 자랐어요. 어느 날 심봉사는 일하러 간 심청을 마중 나갔어요. 개울을 건너던 심봉사는 발을 헛디뎌 그만 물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아이고, 사람 살려! 심봉사가 허우적거리며 소리치자 지나가던 스님이 구해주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을지. 은혜는 부처님께 갚으십시오. 쌀 삼백 가마를 부처님께 바치면 눈을 뜰 수 있을 텐데. 그 말을 듣고 심봉사는 쌀 삼백 가마를 바치기로 스님과 약속을 하고 말았어요. 쌀 삼백 가마를 어찌 구한단 말인가. 심봉사는 매일 한숨만 푹푹 내쉬었어요.
아버지, 무슨 걱정이 있으세요?
심봉사는 스님과의 일을 털어놓았어요.
아버지가 눈을 뜰 수만 있다면 무슨 일이든지 다 하겠어요.
심청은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했어요. 어느 날 심청이 물을 깃고 있는데 뱃사람들이 마을로 들어와 외쳤어요. 바다에 제물로 쓸 처녀를 구하오. 쌀 삼백 가마를 주겠소. 심청은 귀가 번쩍 뜨였어요.
아저씨, 저를 데려가세요.
심청은 뱃사람들과 약속을 했어요. 뱃사람들과 떠나는 날이에요. 심청을 태운 배가 인당수라는 곳에 닿자 갑자기 바람이 세차게 불고 물결이 사나워졌어요.
부디 아버지가 눈을 뜨게 해주세요.
심청은 치맛자락으로 얼굴을 가리고 차가운 바닷물로 뛰어들었어요. 심청은 바닷속 깊이 가라앉았어요.
아, 여기가 어딜까?
눈을 떠보니 그곳은 용궁이었어요. 심청은 궁녀를 따라 용왕님 앞으로 갔어요. 네 효성이 갸륵하여 다시 인간 세상으로 보내주겠노라. 아니, 바다에 웬 연꽃봉오리일까? 뱃사람들은 바다 위에 떠있는 연꽃을 건져 임금님에게 바쳤어요. 임금님이 연꽃에 손을 대는 순간 꽃잎이 열리며 아름다운 아가씨가 나왔어요. 바로 심청이었어요.
임금님은 심청을 왕비로 삼았어요. 그러나 심청은 아버지 생각으로 늘 근심에 쌓여 있었어요. 왕비, 무슨 걱정이라도 있소? 임금님은 심청에게 그동안의 이야기를 듣고 대궐에서 장님들을 위한 잔치를 열기로 했어요. 한편 심봉사는 심청이 떠난 뒤 뺑덕 어멈과 살고 있었지만 매일 슬픈 나날을 보내고 있었어요. 대궐에서 장님 잔치를 한다는데 가봅시다. 뺑덕 어멈은 심봉사를 졸라 함께 길을 떠났어요. 그러나 마음씨 나쁜 뺑덕 어멈은 심봉사의 돈을 가지고 달아나 버렸어요. 심봉사는 혼자 대궐로 향했어요. 지팡이로 길을 더듬으며 대궐에 도착한 것은 잔치의 마지막 날이었어요. 심청은 많은 장님들 틈에서 낯익은 두루마리를 입은 사람을 보았어요. 그토록 꿈에 그리던 아버지였어요.
아버지, 저 청이에요.
뭐? 내 딸 청이라고? 어디 우리 청이 얼굴 좀 보자. 심봉사가 눈을 번쩍 뜨는 순간 아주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세상이 환하게 보이는 거예요. 심청과 심봉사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심청은 아버지를 모시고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딴딴딴.